아, 부산 좀 괜춘하지. 뭐야, 내 내용인데?
아, 계속 낮게 잡히네.
아, 시메트라 원챔 있다.
아! 아, 이 사람 시메트라 원챔이 있네?
이거 그냥 시메를 디바 대신 쓰자.
사찰.
아! 아!
뭐야?
Gimme 레인.
해야 되지?
라인 alert change. 브리기 please. 브리기테 please. 오, thank you very much.
아, 이거 빡세겠구만.
They look so nice together.
하하, 갑시다. Let's go.
Go point. AF 도 레인 한조 한조 위도.
위도, 위도, 위도. 모이라.
아, 이거 한조 위도인데? 뭐이라 뭐이라 라인원. 마이크가 안 들리는데? 루시원 루시대 라인원 라인대 자리야원 자리야원 모이라 대.
Nice, nice. Push, push.
Up one.
뭐야 이거.
Ooh, watch out for what.
죽어!
마이크 안 들려.
어, 들리지?
어, 들려. 뭐야 루슈 남자가. 아, 브리기트 시끄러워. 얘.
They've got some. Come back, guys.
그래도 좀 가자 가자 가자.
Come back.
Let's go!
그래 자리야원. 오케이, go go. 모이라 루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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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모이라 모이라 킬 모이라 킬 모이라 킬 모이라. 오케이, 볼백.
I use ulti.
네, 곧
Ready? Ready?
아주.
3, 2, 1, let's go!
나 딱 뺐는데?
야, 야, 개많아.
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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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원 모이라 킬 모이라.
퓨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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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나이스.
No, no, no.
브리 위트 오고 있다.
They have shatter, they have shatter!
어, 폴백. 어, 오케이. 픽셔를
루즈 내가 잡을게.
라인 푸시 푸시 레인 푸시 레인 푸시 레인 원 레인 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고 푸시 고고고고. 젠젠젠젠 킬젠 모이라 젠 모이라. 슈 포이 포이. 이거 빼야돼.
어, 뭐야 이거.
아, 죽여!
Moving?
포인트 루시오. <laughs> 아, 서로 뭐, 서로 밀치.
Kill! Please! Kill 루시오. 뭐야? 아니
야, 루시오 안 죽어!
루시오 무적이야.
Uh-huh.
아,
Nice.
우리 팀일 땐 또 좋구만 시메트라가.
갑시다. Let's go.
어, 바로 바로 실수. 어, 라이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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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원.
아, 방벽 있어. 아이고야, 방벽 잘못 들어왔어.
어. 아, 이거 이게 안 된다. 우리 힐싸움에서 밀린다 너무. 아니 힐싸움이란다. 그거 디바 싸움에서 밀린다. 화강이 계속 만들다 화강아.
Oh no.
싸움을 어떻게 이겼지? 어, 텔포로 좀 나가야 되겠는데? 텔포 이용해야 되고.
Let's go, right side. 어, let's go, let's go, let's go.
뭐야 어디야? 뭐야 이거? 오케이.
오, nice! 이러면 수월하죠?
이거 망치겠다.
They have grab.
대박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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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어, block block block. 라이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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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먼. 제 세컨 플로어 제로원.
오, 시메트라, 나이또.
좋아요.
They have grab.
Shield 좀. 한 번 더 때릴게.
어.
망치각 봐야겠다. 와, 방벽 개빨리 깨져.
Slowly, they have grab.
어, 오케이, block. Sorry sorry sorry. 형 shield 좀. 어?
야, 안 보여, 안 보여. 야, 너 거기 왜 빨려 들어가냐?
이 트레스 포인트 트레스 포인트 winnable 트레스 포인트. 데브 그래. 트레스 트레스 트레스. 어.
와, 뭐야?
아, 이거 너무 멀리서 썼어. 내가 죽은 것도 있긴 하지만.
I spawn kill the
뭐야 루시우대. 부리부리.
아, 나 죽었어.
Oh, I forgot where the spawn there was.
해서 버릴 리가 없을 준비 완료.
5포인트. 뭐 텔포로 가야 될 것 같은데?
I think D.Va's.
No, let's go left, left side, left side, left side, left side, left side, left.
와, 이거 왜 안 타? 안 타?
Yeah, D.Va's trying to eat your grab.
아, 나 누웠다.
하나 잘랐어.
걸었어, 일단. 민서 망치 찍어라.
하필. 아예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어, 뭐야, 이걸 써?
아니야, 이겼어. 방벽 들어봐. 그냥 빠따질 해봐.
망치 하나밖에 없네.
Now I'm my Christian
Hey, 텔포 쉐럴, 아, TP 쉐럴, 오케이? 스매. 아, 뭐야, 썼네, 오케이. 뭐야, 써버렸어. TP. TP, 어, 뭐야. TP 쉐럴, TP 쉐럴. Right side, right side, right side, right side. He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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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Nice! <laughs>
<laughs> 미친. Nice. 이거 거점으로 바로 올 것 같은데?
어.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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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Let's go, under, under, under. 내려가는 거 아니지? 내려가면 운다, 나?
잘해, 잘해. 넷.
Nice. <laughs> TP 제로. 어이, TP 제로 좋네. Wow!